대장동 로비 의혹으로 기소된 권순일 전 대법관의 재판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권 전 대법관은 자신의 혐의를 전면 부인하며 검찰의 공소권 남용을 주장했습니다. 권순일 전 대법관은 두 번째 공판에서 피고인은 회사 고문으로서의 경영 전반에 자문했을 뿐 변호사 직무를 수행한 사실이 없다. 검찰의 공소 사실은 사실과 다르고 법리를 잘못 적용하고 있다. 권 전 대법관은 직접 자리에 일어나 다음과 같이 발언했다고 합니다. 검사는 퇴직 후 회사 법무실장으로 취업해 법률 자문을 한 사례를 변호사 개업이 아니라고 본 적이 있다. 그런데 이번 사건에서 표적 수사를 통해 이중잣대를 적용하고 있다. 이는 스스로 법치주의를 부정하는 것이다. 권 전 대법관은 검찰의 공소권 남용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담당 검사는 변호사법 위반 사건에 대해 수사 권한이 없음에도 저를 소환해 허위 공문서를 작성하려는 시도 등 위법행위를 저질렀다. 이는 공소권 남용의 전형적인 사례다. 하지만 검찰은 권 전 대법관이 화천대유 자산관리의 고문으로 재직하며 변호사 활동을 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권 전 대법관은 2021년 1월부터 8월까지 대한변호사협회 변호사로 등록하지 않고 화천대유에서 법률 자문을 제공한 혐의로 지난 8월 불구속 기소됐습니다. 검찰은 권 전 대법관이 성남의 뜰 관련 재판 상황 분석, 법률문서 작성, 대응 법리 제공 등 실질적인 변호사 역할을 수행했다고 주장합니다. 권 전 대법관은 이 기간 동안 1억 5천만 원의 고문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권 전 대법관의 재판은 내년 2월 13일에 다시 열릴 예정입니다.